언리얼 엔진은 감놀TV. 이번 시간에는 메타휴먼의 body를 조율하는 걸 배워보겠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요. 여기에서 body를 클릭했습니다. 여기 Draw 메타휴먼에서 blend 개념을 몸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원하는 몸 drag and drop, 또 원하는 몸 drag and drop, 원하는 몸 형태를 미리 준비해서 여기에 형태에서 특정한 부분을 마음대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목 부분을 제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목 부분에 클릭하게 되면 세 개의 포인트가 뜨게 되고요. 거기에서 여기에 위로 가면 위에 있는 캐릭터 이 부분이 되겠죠. 여기에 맞춰지고 왼쪽 하단으로 가면 여기 캐릭터에 맞춰지고요. 이렇게 여기에 움직이면서 목이 다 변할 수 있죠. 가운데는 원래 갖고 있는 목 형태입니다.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체형도 바꿀 수 있습니다. 참 쉽죠?